네, 안녕하세요. 주식 초보자를 위한 그런 유튜버 방송인 범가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뭐 할 건 특별하게 없고요. 그 주식 계좌 만들기, 이제 초초초 주린이 분들은 이제 어쨌든 주식 거래를 하려면 주식 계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주식 계좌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요. 조금이라도 뭐 슈퍼 개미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싸게 혜택 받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별건 아니고요. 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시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 뭐 어플이나 뭐 이렇게 증권 회사 들어가서 다운 받고 거기서 그냥 바로 시작하시는 분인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이게 다 방법이 <laughs> 있습니다. 뭐 다 증권사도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KB증권을 쓰는데 우선 KB증권 들어가서 보시면 그냥 들어가서 만들지 마세요. 만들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벤트를 합니다. 이게 아마 또 저녁 때는 아마 이게 꺼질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수수료 평생 혜택 이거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수수료 평생 혜택 있죠. 이벤트 신청 필수 기간이 나와 있어요. 3월 31일까지라고. 근데 뭐 또 다시 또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이왕 하는 거 조금이라도 좀 싸게 받는 게 좋잖아요. 여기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아래 수수료율로 평생 적용. 그러니까 그냥 만들면 이거보다 조금 더 수수료를 더 떼가는 걸로 아는데 어쨌든 저희는 그냥 만들지 말고 조금이라도 혜택 받으면 좋잖아요. 뭐 나중에 뭐 이게 억대로 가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수수료가 어마어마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저희는 혜택 받는 방법으로, 자, 또 진짜 저는 제일 기본을 처음부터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laughs> 사실 뭣도 모르고 그 증권사 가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알고 나서는 비대면 계좌로 개설했는데 어쨌든 비대면 계좌 이게 잘 읽어보시고 여기서 평생 수수료 혜택 신청하기 누르시고 그다음에 공동인증서 뭐 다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이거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까지 뭐 어떻게 만드냐 뭐 이렇게까지 물어보시면 저는 그것까지도 합니다. 예. 우선 뭐 어쨌든 발급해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만드시면 됩니다. 네, 이상 범가였고요. 앞으로 그러니까 저도 이제 주식을 하면서 되게 시행착오를 지금 많이 겪고 있고 저도 지금 공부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공부를 책도 읽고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하면서 하고 있는데 처음에 손해 보다가 지금 조금씩 이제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쨌든 이제 재테크는 필수이기 때문에 투자는 어떤 방식으로든 해야지 됩니다. 그게 더 리스크가 더 큰 거고, 더 배워서 저희들도 뭐 파이어족이라든지 경제 자유를 이뤄야 될, 못 이룰, 뭐 그건 없지 않습니까? 뭐 제가 지금 처음이라 말을 버벅버벅 거리는데 누구나 다 경제 자유를 누리고 싶어 하죠. 꿈이고. 그래서 그런 길을 같이 걸어가고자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뭐 제가 뭐 남들처럼 뭐 슈퍼개미 뭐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슈퍼개미 분들한테 뭐 배우기 전에 진짜 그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짜 뭐 어린 친구가 됐든 뭐 아니면 진짜 나이가 많으신 지극히 많으신 어르신이 됐든 그분들 눈높이에서 차근차근 네, 알려드리는, 그러니까 처음 첫 단계, 네, 진짜 초초초 졸린이들을 위한 방송으로 할 예정이니까요. 네, 많이들 네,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그거에 힘을 받아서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더 뭐 궁금하신 상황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런 거 제가 진짜 나 저 뭐 쑥스러워하지 뭐 창피해하지 마세요. 누구나 다 처음에는 초보부터 시작했고 지금 슈퍼개미 분들도 말씀은 안 하시겠지만 얼마나 예, 기초부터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각자의 이제 뭐 매매 기법이라든지 뭐 같이 투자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기기 전에 이제 차근차근 밟아가는, 제가 이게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저도 예, 이제 그래서 필요한 책들, 진짜 졸린이들 읽어야 되는 책들, 그러면서 점점 이거 알면 또 이것도 알고 뭐 나중에 되면 뭐 금리, 뭐 환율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영향을 받는지 그런 것도 되게 헷갈리잖아요. 저도 되게 진짜 <laughs> 시행착오를 많이 했어요. 어려운 책부터 읽으니까 전혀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 그래서 쉬운 책 제가 책 소개도 할 예정이니까요. 이렇게 하면서 같이 예, 이제 주식에 대해서도 알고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하는 겁니다. 같이 공부해서 제가 뭐 뛰어나서 한다는 게 아니라 배운 거를 같이 나누고자 해서 하는 유튜버니까요. 네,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